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저는 배린이고요. 오늘은 무료로 할 수 있는 마크 체험판을 해보겠습니다. 오늘 설이어서 음, 설이어서 어, 이걸 벗어야겠다. 설이어서 할머니 집에 왔는데요. 어이구, 근데 좀 시끄러울, 시끄럽네요. 랄랄라. 아! 랄랄라. 어, 뿌띠어브를 잡아볼게요. 랄랄라. 어, 여기도 뿌띠어브가 있네. 아, 어떻게 하는 거야? 뿌띠어브 잘가. 랄랄라라. 아, 목소리가 너무 안 좋아. 원래 목소리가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어! 아, 뿌띠어브를 잡아야 됩니다. 와, 진짜 뿌띠어브 안 잡히네. 아, 뿌띠어브 귀여워. 한 대. 태경이 한 대. 태경 한 대. 비콘이 한 대. 이곳은 마크 일 점 십삼 버전이어서 그 수영을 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참 좋죠? 네. 제가 초보여서 잡기가 힘드네요. 아, 아, 비콘이 잡았다. 와, 비콘이 아빠다. 와, 숨막혀. 제가 태경티비를 많이 보는데요. 태경티비에서는 막 태경이 머더할 때, 음, 당근 살인마돼서 당근 날리고 학살, 대학살도 했고 그랬거든요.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, 인챈트를, 인챈트 하려면 뭐가 많이 필요하다고. 어, 어, 저기 까만색 양이 있네. 아, 야.
제가 제 <clears throat> 제가 제 기준으로는요, 띠업을 되게 좋아하거든요. 솔직히 말해서 목소리가 좀 귀여워요. 아기같이. 자, 음, 뭐 해볼까? 저희, 음, 내가 물고기 해야겠다. 맞다, 제 스킨을 보여드리죠. 음, 설정, 비디오, 삼 인칭 후반, 전방. 제 스킨은 이겁니다만. 잠들을 따라하겠습니다. 고개야 돌아라, 고개 돌아라. 태경이 맨날 하던 걸 해보겠습니다. 어, 후반. 빵꾸뿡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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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빵꾸뿡. 라라라라라.
뭐라? 어?
아, 아버지.
아버지 저.
자, 다시 돌아왔습니다. 너 회초리 맞아야 돼, 너. 이, 어디서 피씨방을 가? 에, 에, 에. 아니, 피씨방을 갈 거면 제대로 가지. 왜 다 돈 주고 다 지는 거야? 요즘 세상 애들은. 넌 뭐야? 뭐? 어. 이거? 어, 제발. 이것만은 안 돼. 헤, 그래, 들었군. 야, 너 피씨방 가지 마! 담배 피지 말라고! 담배 피지 마!
자, 이번엔 솔직히 말해서 저는 편집 같은 건 안 합니다. 왜냐하면 저는 그냥 제 있는 그대로를 그냥 보여드리고 싶습니다만. 어, 손이 완전 구부러지네요. 아, 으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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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프. 저도 태경님처럼 멋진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어, 뿌띠어보다 잡아야지. 제 나이가 이제, 이제 열두 살이거든요. 아, 안녕? 안녕, 뿌띠어부야. 어, 어딨지? 뿌띠어부야, 어딨어? 안 죽일게. 당근 줄게. 이리 와. 뿌띠어부 한 마리 어디 갔지, 너? 아이, 진짜. 너 이리 와. 일로 와. 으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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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차. 으차. 자, 이름 모르세요. 오, 어, 뿌띠어부 새끼다. 널널널널. 저 이것만 만들고 침대를 만들겠습니다. 평화로움에서 괜찮아요. 어, 안 보여. 어, 꼭꼭 숨어라. 아, 머리카락 보일라. 꼭꼭 숨어라. 머리카락 보일라. 음, 점프, 점프. 오!
자, 못 나가겠습니다. 그러면 영상은 여기서 끝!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버튼 눌러주시는 건 필수고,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다음엔 제가 뭔 게임을 할지 댓글로 남겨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안녕.